반갑습니다. 법문 전에 잠시 입정을 했는데 여러분들 왜 입정을 했습니까? 그냥 하니까. 그냥 그러면요, 법문을 듣기 위해서 입정을 한 겁니다. 번뇌란 말이 있죠? 원래 번요뇌란이란 말인데 생각이 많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숲속에 커다란 나무가 있어요. 이 나무에는 수백 마리의 원숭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 원숭이들 중에는 낮잠 자는 원숭이도 있을 거고, 이가지 저가지 뛰어다니는 원숭이도 있을 거고, 싸우는 원숭이도 있을 거고, 또 새끼들 이잡아주는 원숭이도 있을 거고. 원숭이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가만히 있지 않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뇌라는 거는 큰 나무와 같아요. 여기에는 수많은 원숭이와 같은 생각들이 수시로 왔다 갔다 해요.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느냐? 보면 보는 대로, 들으면 듣는 대로, 냄새가 나면 냄새가 나는 대로, 또 맛이 느껴지거나 피부로 느껴지거나, 우리 오감이라 그러죠? 안이, 비설, 신. 요게 작동을 안 하면 생각이 일어나서 끝없이 생각, 생각, 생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생각들이 많은 걸 번뇌라 그러는데, 이 번뇌는 언제 사라지느냐? 뇌가 정지하면 사라져요. 무슨 얘기예요? 뇌사. 목숨이 끊어져야지 이 생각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이 번뇌를 줄이고 다스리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참선하는 거고 입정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 생각하는 게 줄어들면 번뇌도 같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사람이 깊은 잠에 들었을 때 번뇌가 제일 적어요. 그래서 입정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번뇌를 가라앉혀서 법문을 듣기 위함입니다. 사람이 귀가 두 개고 입이 하나인 거는 두 배로 듣고 말은 반만 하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안 돼요. 먹을 때도 쓰고 말할 때도 쓰고, 깨어서 못한 말은 잠자면서 잠꼬대로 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
친구도 그렇고 부모도 그렇고 회사에서 직장에서도 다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 그래서 말하고 싶은 사람 맞는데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종정 스님께서 젊은이들, 자식들하고 얘기하고 싶으면 귀를 열고 먼저 들어줘라. 들어줘야지 대화가 된다. 그래서 종정 스님께서 하신 가장 저는 의미 있는 말이 경청해라. 상대방에게 내가 말을 하고 싶으면 그 사람 말을 들어주면 그 사람도 내 말을 들어줄 것이고, 내가 그 사람 말을 듣다 보면 이미 그 사람을 알게 되니까 할 말이 없어져요. 이미 마음이 통했는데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부처님은 어떤 분이에요? 이심전심하는 분이에요. 마음으로 마음을 아는 분이에요. 눈빛만 보아도 알아요. 그죠? 근데 말을 해도 못 알아들어요. 그게 뭡니까? 내 자식들한테 소통하고 싶고, 절에서 스님들하고 소통하고 싶고, 도반들하고 소통하고 싶다면 내가 먼저 귀를 기울여서 들어주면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아준다 하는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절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사실은 저는 이제 이렇게 법당에 있거나 행사가 있을 때는 삼배를 하지만 새벽 예불 가거나 제가 따로 법당에 참배할 때는 9번 절을 합니다. 9번 절을 하는 이유가 첫 번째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두 번째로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세 번째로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로 할 때는 동쪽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절은 정면을 해서 동쪽을 생각하면서 부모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절을 해요. 이게 선생경이라고 경에 나오는데 부처님께서 6방향으로 절을 하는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동쪽은 부모를 상징합니다. 동쪽은 부모의 은혜에 감사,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이렇게 공부시켜주시고 집안의 가업을 이어주시고, 남쪽으로는 스승께 절을 하는 거예요. 나에게 가르쳐 주셔서 글을 가르쳐서 책을 읽게 해주시고, 기술을 가르쳐서 직업을 가져서 먹고 살게 해주시고, 절에 와서 스님들 법문을 하게 되면 또 그것도 공부가 되잖아요. 어쨌든 어리거나 늙거나 잘났거나 못났거나 다 나에게 스승이 되는 분께 감사를 드리면서 남쪽에 절을 하는 거예요. 서쪽에는 내 가족께 절을 하는 거예요. 여자분들은 남편과 자식, 남자분들은 부인과 자식. 그래서 동쪽, 남쪽, 서쪽. 북쪽에는 친구, 도반, 동료.
이런 분들께 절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내 부하, 고용인, 나로 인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 위쪽으로는 스님들과 수행자, 성직자, 거룩한 성인들께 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배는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지만 그 다음에 6번은 동쪽으로 부모를 생각하고, 남쪽으로 스승을 생각하고, 서쪽으로 가족을 생각하고, 북쪽으로 도반과 친구, 동료를 생각하고, 위쪽으로는 스님과 성인들을 생각하고, 아래쪽으로는 나의 고용인이나 내가 나로 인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 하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라고. 그래서 육방예경 그래요. 선생경이라고도 합니다. 그건 뭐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조금 힘이 생기고 권한이 생기면 교만해집니다. 교만해지면 그 순간 별로 안 보여요, 사람들이. 교만진 중에 장반야라 그랬어요. 교만한 사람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에요. 왜? 다 나한테 와서 아부하고 다 나로 인해서 먹고 사니까 내 앞에 와서 싫은 소리를 안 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지혜가 없어져요. 교만한 티끌 가운데는 지혜로운 사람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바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권불 10년 그러잖아요. 권세가 10년을 가지 않는다. 왜? 권세가 높아지면 교만해져서 아부하는 사람만 생겨요. 그러니까 결국은 몰락하는 거예요. 멸망하는 거예요. 첫째로 교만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 3번 절을 하고 동쪽으로, 남쪽으로, 서쪽으로, 북쪽으로 부모와 스승과 가족과 동료와 나보다 못한 사람과 스님들과 성현들을 생각하면서 저는 그렇게 9번 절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우리 조계사 초하루 법회 오신 분들은 오늘 하루만이라도 말이 나오려고 입을 꾹 다물고 경청해 보세요. 옆에 사람 말도 들어보고 집에 가서 자식 말도 들어보고 듣다 보면 습관이 돼요. 그럼 어느 순간 아, 저 사람은 참 점잖은 사람이고 말을 잘하는 사람이야. 말을 잘하고 싶어 하잖아요. 말을 잘하는 가장 큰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잘 들어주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는 가장 큰 공덕, 가장 큰 영험은 입을 꽉 다물고 남의 말을 듣는 데서 그 기도 영험이 생기는 거고 공덕이 쌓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초하루 기도 진짜 성취하는 방법은 들어주는 거고 입을 닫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일러주신 방법대로 오늘 큰 공덕 쌓으시고 집안에 큰 화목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법회 마치겠습니다.